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메모꽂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딱 세워놓고 이렇게 꽂을 수 있는, 이렇게 2층으로 꽂을 수 있고 뒤쪽에도 꽂을 수 있고 이렇게 꽂을 수 있는 메모꽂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나중에 이걸 가지고 메모꽂이 달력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일단은 오늘은 메모꽂이 만드는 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작은 색종이로 만들어도 되지만은 메모를 꽂으려면은 조금 튼튼한 느낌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약간 두꺼운 왕색종이, 크고 두꺼운 왕색종이로 만들려고요. 만들면은 이렇게 손바닥 크기 정도 될 수 있는 크기로 나올 수 있도록 먼저 한 장을 준비해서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 텐데, 먼저 사각 접기를 절반을 접어주세요. 자, 절반을 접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다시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지금 이쪽 방향으로 접었기 때문에 이제는 돌려서 이 방향으로 또 한번 접어주세요. 자, 그런데 이 방향으로 접을 때는 이렇게 접는 게 아니고 뒤집어서 접을게요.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것을 또 한번 절반을 그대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펼쳐보면은 이렇게 돼서 나중에 이쪽 부분이 다리가 될 거예요. 이렇게 다리가 될 거예요. 이렇게 다리가 될 거기 때문에 자, 잘 봐야 돼. 이제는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 밑에 다리를 놓고, 자, 이 부분에 맞춰서, 자, 이렇게 놨을 때 여기가 다리예요. 여기가 다리. 다리면은 이 무늬가 나중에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선이 하나 있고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가 이렇게 접혀 있어요. 이 방향으로 가운데, 한가운데죠. 여기가 한가운데 접혀 있는 부분을 이렇게 놓고, 접히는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접혀 있죠. 이렇게 접혀 있는 것을 약간 조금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서 계단식으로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계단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여기가 다리다 그랬죠. 다리. 다리가 이렇게 놓여있고 밑에 받침이 되는 거예요. 받침이 되고 이렇게 세우면, 자, 이게 첫 번째 칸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칸. 첫 번째 칸이 됐어요. 자, 그 다음 칸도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 칸도. 그 다음 칸도 이 부분을, 지금 이 부분이 지금 한 군데 만들어졌죠? 한 군데. 여기를 한 번 더 만들 거예요. 두 번째. 그러면 여기도 여기 선이 있는데 이 선에서 조금 내려서 이렇게 조금 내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맨 아랫줄, 여기가 받침 부분, 여기가 받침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칸, 첫 칸, 이렇게. 자, 첫 칸, 이거는 두 번째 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돌려보면은 받침이 됐고, 받침 위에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됐죠? 그래서 첫 번째 꽂을 수 있는 자리, 두 번째 꽂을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이것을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다시 세워서 옆으로 돌린 다음에 우리가 대문접기를 했죠. 대문접기에서 이렇게 줄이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이걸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돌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아랫부분 지금 여기 아까 여기 맨 아래줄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맞춰서 여기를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래 받침이 됐어요. 받침. 그다음에 위쪽 칸은 여기 위에 부분 있잖아요. 위에 부분을 여기 절반을 접어주는 거예요. 여기도 조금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맞춰서, 여기 맞춰서 이렇게 여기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밑에 받침 윗부분 그리고 앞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메모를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이것을 한 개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었어요. 두 개를 만들었는데 이걸 연결시켜 볼게요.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해서 뒤로 이렇게 끼울 거예요. 사이로. 그럼 여기서 밑에 받침을 먼저 크기를 보고 약간 크다 싶은 쪽으로 이 안으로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요. 넣어서 쑥 다리가 닿을 때까지 넣어주세요. 넣어서 세운 다음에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하고 전체 다 위에까지 고정을 해주세요. 여기도 고정하고 여기까지. 여기는 안 해요. 여기도 안 했어요. 왜냐면 자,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했어요. 그런데 여기는 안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끼워요. 이렇게 해서 사이로 끼워주세요. 끼워서 딱 놓으면 완성. 그래서 메모지를 이렇게 꽂을 수 있게 완성이 됐어요. 자, 메모꽂이 완성. 이렇게 놔볼까요?